이모지의 날이 있다는 걸 아세요? 칠월 십칠일은 대한민국 헌법이 제정된 날을 기념하는 국경일이기도 하지만 바로 이날이 세계 이모지의 날이기도 합니다. 이 날짜가 세계 이모지의 날이 된 이유가 달력을 의미하는 이모지가 칠월 십칠일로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좀 낯설죠? 하지만 이모지와 이모티콘은 문법이 필요 없는 전 세계 공통 언어로 현대인의 일상에서 필수 불가결한 소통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모지와 이모티콘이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이 두 단어는 다른 의미이지만 혼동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모지는 이미지 자체로, 이모티콘은 문자, 기호, 숫자 등의 텍스트를 조합한 그림의 형태로 감정과 의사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즉, 이모티콘은 글자가 그림이 된 것이고 이모지는 그림이 글자처럼 사용되는 것입니다. 일상 속 이모지 사용이 자연스러워지는 만큼 의사소통 수단으로서 이모지의 역할도 커지고 있습니다. 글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상대방에게 손쉽게 전달할 수 있고 텍스트에 목소리나 몸짓을 담을 수 없어 표현할 수 없던 부분들을 이모지가 채워주고 있는 겁니다. 페이스북과 트위터는 정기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모지를 공개합니다. 대체로 눈물의 기쁨과 하트 이모지가 상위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모티콘의 경우 웃음과 찡그림이 널리 사용되는 대표적 이모티콘입니다. 웃음은 간단한 웃음이나 긍정적인 감정을 표현할 때 사용되고 찡그림은 슬픔이나 실망을 표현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계 이모티콘 어워드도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올해 가장 인기 있는 이미지와 기대가 되는 신규 이모지를 투표를 통해 결정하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모지와 이모티콘의 인기를 바탕으로 더 많은 시각적 커뮤니케이션 도구가 개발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합니다. 예를 들어 지아이에프, 스티커, 아바타 등이 이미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러한 도구들이 더욱 발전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